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체를 쓸어버리자.
미국과 우리 민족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특히 남코리아와 미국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그루밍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루밍이라는 것은 애초 뜻은 치장한다, 꾸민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범죄와 연관이 되면서 성착취 또는 저항할 수 없는 상태로 무능력한 상태를 만들어 놓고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지배하는 그런 범죄 말하는 뜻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 N번방이라는 그 유명한 사건이 바로 그 그루밍 범죄의 대표적인 사례에 해당합니다. 이 그루밍은 6단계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맨 첫 번째로 대상을 물색하는 과정입니다. 어떤 상대가 좋을지 물색한 다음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 신뢰관계를 쌓는 것입니다. 내가 너한테 믿을 만한 존재다, 이런 것을 각인시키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세 번째 단계, 욕구를 충족시켜줍니다. 상대방의 부족한 면을 찾아서 채워줍니다. 물질적으로도 채워주고 정신적으로도 채워주는 것입니다. 돈이 부족한 상대는 돈을 제공하고, 정에 굶주린 상대에게는 정을 주고 보듬어주고 도닥여주고, 그러면서 상대방의 욕구를 충족시켜줍니다. 그런 다음 네 번째 단계로 이제 그 대상을 고립시킵니다. 다른 사회적 관계, 교우관계 이런 것들을 유지하지 않고 자기만 상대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게 고립시킨 상대방을 다섯 번째 단계로 이제 특별한 관계로 전환시키는 겁니다. 보통 인간관계 또는 사회적 관계에서는 있을 수 없는 그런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것이 일종의 성착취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단계, 이제 관리하고 통제하는 단계입니다. 이것은 자기와의 특별한 관계, 비정상적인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그런 작업입니다. 이 작업에 동반되는 것이 회유와 협박입니다. 계속해서 내가 너를 돌봐줄 거니까 나를 벗어나면 안 돼. 그리고 협박, 너 나와 관계를 끊으면 그동안 있었던 것을 다 폭로하고 사진과 동영상 다 공개할 거야. 그러면 이 피해자는 그것이 두려워서 그 사실을 폭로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루밍 범죄의 대표적인 6가지의 단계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미 관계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 제국주의는 그루밍 상대를 물색했습니다. 그것이 지난 19세기 초반 열강들의 식민지 쟁탈전에서 그대로 나타납니다. 일본도 그랬고 미국도 그랬고 자기의 식민지 대상을 물색합니다. 1단계입니다. 그렇게 물색한 것이 대표적으로 미국은 필리핀, 일본은 조선반도입니다. 그리고 서로 밀약을 맺습니다. 필리핀은 미국, 조선반도는 일본. 자기들끼리 밀약을 맺어서 식민지 상대를 고른 다음 침략해 들어갑니다. 그것이 물색하는 단계 첫 번째 단계고, 두 번째 단계 신뢰관계를 쌓습니다. 신뢰관계는 대부분 조약의 형식으로 나타납니다. 1882년 미국이 조선을 상대로 조약을 체결한 조미수호 통상조약이 그런 예입니다. 그 조약에 의하면 미국은 조선 반도를 잘 도와주고 서로 호혜 관계를 맺으며 쌍방이 타국에 의해서 위협을 당할 때 서로 도와주기로 되어 있습니다. 신뢰관계를 맺기 아주 좋은 글귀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속임수에 불과했습니다. 실질적인 내용은 미국 자신만의 이익이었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일본이 조선을 침략해 들어올 때 조선에서는 미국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미국은 이를 못 본 척하고 눈 감고 넘어갔습니다. 이미 자기들끼리 밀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뢰관계를 그렇게 가짜 신뢰관계를 맺은 다음 이제 세 번째 단계로 상대방의 욕구를 채워주는 그런 작업으로 들어갑니다. 일본 제국주의는 이 나라의 후진 문명 그리고 여러 가지 시설이 낙후하다 하여 철도도 건설해주고 현대식 건물도 지어주고 현대식 교량, 다리도 건설해 줍니다. 아직까지 이것을 일본이 우리에게 준 혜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본이 그렇게 안 해줬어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조금 일찍 해줬다고 해서 그것을 일본이 우리에게 준 도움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무식한 처사입니다. 미국의 경우 해방 이후 남쪽에 대해서 밀가루며 빵, 설탕 이런 것들을 지원해 줍니다. 이것이 세 번째 단계인 것입니다. 상대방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것. 너희가 배고프냐? 그러면 먹을 걸 줄게. 돈이 모자라? 지원해 줄게. 이것이 세 번째 단계, 상대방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그런 단계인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단계는 네 번째 단계, 고립시키는 것입니다. 외교관계를 고립시킵니다.
한국, 너희 내 말만 들어야 돼. 다른 나라 외교관계 적절히 맺어. 특히 우리가 적성국가로 대하는 나라들하고는 외교도 안 돼. 우리하고만, 그리고 친미국가, 우리와 친한 국가와만 관계를 맺어야 돼. 이렇게 고립시킵니다. 대한민국은 이렇게 고립당해 왔습니다. 그래서 결국 외교는 다 망가졌습니다. 망가진 결과 미국에만 외교를 의존하게 됩니다. 미국이 하라는 대로만 하게 됩니다. 노무현 대통령 시절 대통령은 탄식했습니다. 이게 외교냐? 통탄했습니다. 그리고 외교관들을 닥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프리카, 중동 외교관들 뭐하고 있냐? 각 나라들 다 연구해서 외교 계획 그리고 상태 파악해서 보고하라. 그래서 그 당시 외교관들은 가장 바쁘고 가장 고달팠다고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놓고 나니 스스로 외교 능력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미국 말만 듣던 외교 관계에서 중동을 연구하고 아프리카를 연구하고 하다 보니 우리의 외교가 이렇게 나가야 되겠구나 하고 스스로 외교관들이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미국은 이런 것을 싫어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고립시키는 그루밍의 네 번째 단계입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있을 수 없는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특별한 관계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미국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천만부당한 요청인 것입니다. 우리 베트남과 싸우고 있는데 니네들 군대 좀 파견해 주지 이러면서 군대의 파견을 요구합니다. 이라크 우리가 싸우고 있는데 니네들 좀 도와줘 그러면서 이라크에 파병을 요청합니다. 보통 정상적인 국가에서는 있을 수 없는 그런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IMF 관치금융은 또 어떻습니까? 니네들 경제 시스템이 우리 마음에 안 들어 싹 바꾸라고 그러면서 경제 시스템을 완전히 미국의 입맛에 맞게 바꿔버립니다. 정상적인 국가관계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이러한 요구를 해오는 것입니다. 피해국인 우리는 그대로 하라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망가진 노동현실이고 우리나라의 경제 시스템입니다. 여섯 번째, 이제 관리와 통제 단계입니다. 가해자와의 특별한 관계, 비정상적인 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회유하고 협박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의 대통령은 그런 회유와 협박을 끊임없이 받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자주를 말해? 그건 있을 수 없어.
때로는 회유합니다. 우리가 지원 좀 해줄게, 특혜, 혜택을 줄게, 다른 나라하고는 다르게 특별한 관계를 과시해줄게, 미국에서 대통령이 당선되면 너희 나라 먼저 방문해줄게, 이런 정도로 회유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협박합니다. 너희들이 자주를 말해? 니네들 망가지는 모습 보고 싶어? 경제체제, 우리 미국의 투자를 싹 회수해버리면 니네 경제체제 하루라도 버틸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합니다. 이러한 협박이 고스란히 노출된 것이 노무현 대통령과 김정일 위원장의 어록에서입니다. 김정일 위원장이 노무현 대통령에게 말합니다. 남쪽 땅은 자주를 입으로는 얘기하면서 왜 자주를 실현하지 않습니까? 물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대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자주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여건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경제가 하루아침에 확 주름 잡힌다든지 하는 그런 것들 말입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바로 그 얘기입니다. 미국이 이 나라 경제를 하루아침에 무너뜨릴 수 있다는 내용을 아주 외교적으로 점잖게 표현한 것입니다. 노무현 대통령 정도 되니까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한 것입니다. 이 나라의 대통령은 대통령 노릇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실질적인 대통령이 아닙니다. 이 나라의 최고 지도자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미국이 만들어 놓은 시스템, 미국의 배후조정입니다. 이렇게 미국은 이 나라를 관리하고 통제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그루밍을 당한 일부 우리 민중들은 미국이 은혜로운 나라인 양 착각하게 됩니다. 그 정신적 심리 상태에서 의존관계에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미국이 나가면 그저 이 나라 망하는 양 벌벌벌 떨고 그럽니다. 미국이 이 나라를 도와주지 않으면 이 나라는 금방 무너질 것으로 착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심리적 의존관계입니다. 그루밍 당한 것입니다. 성폭력의 피해자가 오히려 성폭력의 가해자를 의지하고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성폭력 피해자 가족들이 너는 지금까지 피해를 당했으니까 이제 벗어나야 돼 설득하는데 그 피해자는 오히려 아니야, 저 사람은 나를 구해줬고 나를 지금까지 돌봐줬어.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배신해. 그렇게 얘기하면서 가해자를 오히려 따르고 두둔합니다. 한편으로는 무서운 면도 있습니다. 내가 사실대로 말하면 그동안 찍혔던 내 사진, 동영상 이런 것들이 다 노출될 거야. 그러면 나는 인생 망가져. 그렇게 두려워하는 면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해자를 오히려 두둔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의 일부 민중들은 미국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나라 우리를 도와준 은인이야. 어떻게 배신해? 이런 생각에 가득 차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두려운 마음도 있습니다. 미국이 이 나라에서 나가면 이 나라 금방 공산화될 거야. 그런 잘못된 믿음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성폭력의 피해자 가족들이 볼 때 얼마나 깝깝하고 답답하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북의 반응입니다. 2018년도 남과 북이 평화 관계를 맺자고 전쟁을 종식시키고 평화로운 관계로 통일로 나아가자고 그렇게 약속해놓고 또다시 미국에 의존하는 것을 보고 2020년 6월달 남북 상호 연락사무소를 폭파했습니다. 얼마나 갑갑했으면 이 못난 것들아 그렇게도 상황을 판단을 못하느냐, 이런 행동인 것입니다. 그래도 정신을 못 차리고 올 3월부터 3월 8일부터 18일까지 또다시 미국과 전쟁 연습을 했습니다. 얼마나 깝깝하고 얼마나 바보 같은 행동입니까? 그래서 나온 담화가 이제 남북 합의서까지 찢어버릴까? 이렇게 나오는 북의 담화입니다. 도대체 이 나라가 언제 정신을 차릴 수 있을지 갑갑하기 그지없습니다. 저희는 이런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3월 6일부터 전국을 순회하고 오늘 이 자리에 그 보고대회를 기자회견을 하는 것입니다. 이 나라가 이제 하루빨리 정신을 차리고 그루밍 상태에서 벗어나서 우리의 자주의 목소리를 빨리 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주성을 되찾고 평화와 통일의 행보를 제대로 하는 그날까지 함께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오직 반미 반전뿐.